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장님 깊은 물로 한지쟁이 내려. 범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핫발이 넘고 우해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동화 같은 뒷발로 양계 찌어지고 새낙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를 차르르르르 그치며 주홍입장
현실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딘가에서 폭발을 했다고 하는데 저희도 그 폭발에 좀 같이 빠져보고 싶기도 하고.
하는 소리 하나리 부서지고 꺼진 한두 차례 정신없이 목으로 움츠리고 가만히 엎젖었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이날치 보컬 안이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신유진입니다.
권송희입니다.
이나래입니다.
지고 새낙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를 차르르르 치며 주홍입장 벌리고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장님 깊은 물로
전통 문화가 너무 귀하고 너무 소중하고 너무 아름답다고 여긴 나머지 음악이 인간을 약간 짓누른 게 아닌가 싶어요.
꼬리는 잔 핫발이 우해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 동화 같은 뒷발 양계 찌어지고 발톱으로 왕모래를 그치며 벌리고 어리랑 하는 소리
제가 하고 싶은 음악들은 좀 덜 소중하고 좀 덜 고귀하고 덜 아름다워도 즐기는 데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고 그 자체로 다 아름답고 그 자체로 재밌는 음악이었으면 좋겠어요.
당가다 당가다 그렇지. 당다가 다가다가 당다가 다가다가.
꺼진 한두 차례 정신없이 목으로 움츠리고 가만히 엎젖었다.
한국 사람이 너를 잡어 약대장도 좋거니와 네 간을 내어 오계탕 다려먹고 네 가죽을 벗겨내어 잔량 모서 깔게 되면 아열내종 혈담에는
자세히 들어가니까 대목대목들이 굉장히 위트가 있고 풍자한 것도 굉장히 많고 내용을 알아가는 재미도 꽤 있는 것 같고요. 약간 팝 음악처럼.
이번 작업은 좀 많이 어려웠어요. 이번 작업은 판소리라서 길이가 정확하게 팝처럼 이렇게 구분되어지지가 않아서.
이 판소리나 국악을 사실 접할 일도 그렇게 많지 않고 일반 대중들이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시대적으로도 가사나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차이가 생겼기 때문에 조금 더 멀게 느껴졌을 것 같아요, 대중들에게.
낯설고 익숙하지 않은 것들, 그런 것들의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 전통 음악도 많이들 낯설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나라 전통 음악을 이렇게 안 듣는 나라가 있을까라고 조금 생각했던 것 같아요. 시장은 있을 거다 분명히. 그 시장을 찾아서 한 2, 3년? 2년 정도 한번 우리가 열심히 해보면 분명히 시장이 열릴 것 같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장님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
좌우나졸 금군모질이 술령수 일시에 따라 토끼를 해워 쌀듯 진왕만리 장석사듯 사냥싸움에 맞춰 싸듯 겹겹이 둘러싸고 토끼 모두 잡는 모양 영문출사 도적 잡듯.
저희가 노래를 정면을 못 보고 계속 오른쪽을 보게 되는 거예요. 너무 멋지시고 그런 의상부터 시작해서
5년이 될지 10년이 될지 아무 죽을 때까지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우리가 열심히 하고 그때 당시에 우리를 내 마음을 잡아 끄는 음악을 하고.
긁지 않은 복권이다. 저희가 어떤 존재가 될지 대중들에게 그건 아직 모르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냥 잘 차려진 한상이라고 <laughs> 되게 식상하구나.
잠옷바람의 막춤이다. 제일 저다운 순간인 것 같고 같이 있을 때
10대로 돌아가게 해주는 타임머신.
이날치는 새로운
등산을 가자고 하는 가기 싫은 마음인데 일단 가니까 좋은 그런 상황이 있잖아요.
소수가 아닌 다수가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밴드였으면 해요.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장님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핫발이 넘고 우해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동화 같은 뒷발로 양계 찢어지고 새낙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